LA 한인타운의 불법 노래방 도우미 등 잘못된 주류 문화를 바로잡기 위해 경찰과 주류통제국 ABC의 단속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LAPD는 대대적인 단속에 앞서 가라오케와 유흥주점 등 주류 면허 소지인들의 책임과 위반 사례 등을 알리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. 김경일 기자입니다.
LA 한인타운의 노래방 도우미 문제는 한인 사회의 잘못된 밤문화로 손가락질 받고 있습니다. LAPD는 LA 한인타운의 문란한 밤문화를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며 대대적인 단속을 예고했습니다.
가라오케 바든지 아니면 룸살롱 같은 데서 도우미를 고용해서 손님들한테 접대를 하는데 캘리포니아 ABC 주류법상 불법이라는 걸 또 지금도 단속을 하고 있고요. 또 더 많이 앞으로 많이 단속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오늘 LAPD와 월드 스페셜 연맹 주최로 열린 캘리포니아 주류법 세미나는 가라오케와 룸사롱 그리고 주유소 등 주류 면허 소지인 대상으로 열렸습니다. LAPD는 주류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법적으로 보호받기 위해선 먼저 법을 지켜야 하며 위반 시 이를 책임지는 것입니다. 도우미 접대는 불법이고 미성년자와 만취한 사람에게 술을 팔면 업주와 술을 주문받은 종업원에게 법적 책임을 묻게 됩니다. 위반 시 주법으로는 경범죄에 속하지만 경찰의 단속 중 업주가 협조하지 않으면 체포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신분 도용 시 중범죄에 해당된다고 설명했습니다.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다 처음 적발된 업소는 최대 $1,000의 벌금과 180%의 부가세로 최대 $2,800와 24시간 커뮤니티 봉사를 해야 합니다. 만취한 사람에게 술을 판매한 업소는 최대 $500 벌금에 180% 부가세가 적용돼 $1,400에 24시간 커뮤니티 봉사가 포함됩니다. 두 번째 적발 시 벌금은 $10,000대로 오르고 3년 안에 세 번 적발 시 주류 면허가 취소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도우미 접대 적발 시 그 책임은 더 크다고 일축했습니다. 월드 스페셜 연맹은 모범적인 유흥업소도 함께 손가락질 받고 있어 잘못된 밤문화를 바로잡기 위한 세미나라고 설명했습니다.
LAPD 본부라든가 올림픽 경찰서에서는 이런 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개개인이 불법을 하고 있는 걸 현재 알고 있습니다.
LAPD는 LA 한인타운의 유흥주점 집중 단속은 주류 판매점을 문 닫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닌 업소는 가주와 LA시 법을 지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독버섯처럼 번지는 유흥업소는 뿌리 뽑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.